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저희가 다른 선생님을 모셨는데 선생님 소개 한 번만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한국건강관리협회의 충북세종지부에서 MVG 매니저 담당하고 있는 김단비입니다.
<laughs> 그러면은 MVG 매니저를 담당하고 있다고 했는데 MVG 프로그램이 뭔가요?
일단 먼저 MVG가 Most Valuable Guest의 약자로 이제 초우량 고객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 협회에 많은 발전을 기여해 주신 분들을 대상으로 1대1로 이제 케어해드리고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검사 시작부터 끝까지 케어를 해드리면서 어떤 검사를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이제 얼마나 소요 시간이 걸리는지, 그리고 또 이제 검사를 하면서 어떤 주의사항이 있는지 이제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검사로 끝나는 게 아니고 이제 검사 결과에 따른 이제 결과에 이제 건강 관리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좀 일반 검진보다는 약간 좀 체계적으로 진행이 되는 편의 그런 프로그램이군요.
네.
그러면은 이건 선생님, 혹시 여기 이제 전공이 어떻게 대학교에서 어떤 전공을 하셨고 혹시 그 전에 여기 말고 다른 데서 일했던 경험이 있는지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
저는 이제 간호학과를 졸업하고서 대학병원에서 근무도 하다가 사무직 근무도 하다가 그렇게 또 이제 상급병원에서 근무하다가 하면서 방황하다가 이제 지금 여기 충북 세종지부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아, 한참 방황하다 오셨네요. <laughs>
미리 미리 체크 메디체크.
일단 그러면은 여기에 오게 된 계기도 그냥 우연치 않게 이제 지원을 하게 돼서 오시게 된 건가요?
먼저 이제 3교대 근무도 그렇고 이제 저는 이제 저희 이제 사생활의 이제 중요함을 느끼고서 저도 이제 다른 사람들처럼 주말에 쉬고 평일에 일하고 싶다 하는 마음으로 제가 어떤 일을 할 수 있을까 하면서 찾아보다가 여기 충북 세종지부에 이제 발견을 해가지고 그렇게 되었습니다.
그 간호전공하는 학생들한테 되게 도움이 될 얘기인 게, 일반적으로 병원에 가면은 3교대나 이렇게 교대 근무를 굉장히 간호사들이 많이 하잖아요.
네.
근데 선생님은 약간 워라밸을 이제 균형을 지키고 싶어서 일단 여기 퇴근이 5시니까 퇴근하고 이제 나머지 시간을 본인들이 이제 활용을 많이 할 수 있어서 선생님은 약간 이쪽으로 택한 편이군요.
네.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MVG 이렇게 프로그램을 참여하시는 고객분들이 있을 텐데 하루에 몇 분 정도 이렇게 관리를 하고 계세요?
보통 적게는 3분에서 많게는 6분 정도까지 관리하고 있습니다.
3분에서 6분을 하루에 이제 그렇게 체계적으로 관리하는 업무를 담당하시고 계시고 아직은 혼자 하시는 거죠? 여기서 담당을.
네.
아직은 혼자서 관리를 하고 계시군요. 네. 그리고 혹시 기억에 남는 고객이 있다면 그거 한번 이야기해 주시겠어요?
따님 손에 이제 이끌려서 검사를 하러 오신 분이 계신데 검사 항목 중에서 내시경이 있었어요. 근데 그 아버님 같은 경우는 내시경을 하지 않겠다고 의견을 내시고 또 다른 그 외 가족분들은 내시경을 하라고 약간 의견 차이가 있어서 좀 몇 분간의 이제 사투를 벌이다가 결국 안 하고 그냥 귀가하신 분이 계세요. 근데 그분들을 보시면서 이제 저희 집도 항상 부모님이 검사를 하라고 하라고 해도 결국에 안 하는 분, 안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을 보면서 아, 우리 집이 유별난 게 아니고 다 이제 똑같은 가족이구나라는 생각이 또 들었습니다. 그래서 기억에 남아요.
아,
미리 미리 체크 메디 체크.
그 약간 좀 그 흔한 가족들의 모습을 보였던 게 이제 가장 기억에 남았다 약간 이런 거군요.
네. 네.
하긴 근데 부모님들이 이제 자식이 금전적으로 이제 돈을 사용하게 되면 또 부담을 주지 않나 또 이런 생각을 하고 또 자식들 입장에서는 이제 그래도 엄마 아빠 건강검진 해주는데 좀 제대로 해주고 싶은 마음에 좀 더 해보라고 이렇게 하는데 그 사이에서의 이제 나오는 갈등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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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근데 어느 집이나 그거는 거의 다 똑같은 것 같아요.
네. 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목표에 대해서 한번 물어볼게요.
저는 제 목표는 이제 어느 분이 아, 나 이젠 건강검진 해야 하는데 라고 할 때 옆에서 건강검진은 충북 세종지부에 있는 MVG 매니저 김담비를 찾아가 라고 말하는 순간이 올 때까지 <laughs> 열심히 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아, 너무 좋은데요? 나 찾아주는 사람은 없겠죠? <laughs> 그러면 자, 오늘은 인터뷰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메디체크 브이로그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와!
와! <laughs>